스커트 스니커즈, 봄철 패션의 완벽한 조합. 봄은 따뜻한 날씨와 함께 자연스럽게 새로움을 찾고 기분 좋은 변화를 맞이하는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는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스타일을 찾게 되며 그 중에서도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완벽한 봄철 패션 아이템입니다. 스커트와 스니커즈는 모두 여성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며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두 아이템의 조합은 자연스럽게 봄날의 따뜻한 기운을 담아낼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이 봄철 패션에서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스타일을 어떻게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스커트 스니커즈, 봄철 패션의 아이콘. 봄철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사실 그 자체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스커트는 기본적으로 여성스럽고 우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지만 그 자체로는 다소 불편할 수 있는 아이템일 수 있습니다. 스니커즈는 그런 단점을 보완하면서 활동성을 높여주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봄철에는 날씨가 변덕스럽고 기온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일이 많기 때문에 편안하고 활동적인 패션을 선호하게 되는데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에 적합합니다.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스타일링. 1-1. 미디 스커트 스니커즈. 미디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우아하면서도 편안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미디 스커트는 길이가 적당하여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 데에 불편함을 주지 않으며 스니커즈와 결합하면 더욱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플로럴 미디 스커트와 흰색 스니커즈의 조합은 봄에 딱 맞는 상큼하고 경쾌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셔츠나 니트와 함께 매치하면 자연스럽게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우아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1-2. A라인 스커트 스니커즈. A라인 스커트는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하체를 가려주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A라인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청록색이나 베이지색 A라인 스커트에 흰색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밝고 따뜻한 봄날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A라인 스커트는 다양한 상의와 잘 어울리며 블라우스나 티셔츠, 니트 등과도 조화롭게 매치할 수 있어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1-3. 미니스커트 스니커즈. 미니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젊고 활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특히 데님 미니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경쾌하면서도 자유로운 느낌을 주며 봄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스타일링이 됩니다. 이 스타일은 특히 그래픽 티셔츠나 후드티와 잘 어울리며 봄날의 나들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에 적합한 스타일입니다. 미니스커트는 짧은 길이로 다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어 슬림한 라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2. 다양한 스타일의 스커트와 스니커즈. 무한 변주. 2-1. 플로럴 스커트 스니커즈. 봄에는 플로럴 스커트가 인기를 끌며 이 스타일을 스니커즈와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꽃무늬 미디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결합하면 우아하면서도 상큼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화이트 스니커즈는 꽃무늬 스커트의 색감을 돋보이게 해주며 봄날의 따뜻한 날씨에 잘 어울립니다. 여기에 셔츠나 니트를 매치하면 경쾌하면서도 단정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2-2. 플리츠 스커트 스니커즈. 플리츠 스커트는 부드러운 주름이 특징으로 움직일 때마다 우아하게 흐르는 느낌을 줍니다. 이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결합하면 여성스럽고 세련되면서도 편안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흰색 플리츠 스커트와 화려한 컬러의 스니커즈는 발랄하고 개성 있는 느낌을 주며 스웨트셔츠나 블라우스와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시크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2-3. 레이스 스커트 스니커즈. 레이스 스커트는 그 자체로 매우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나 레이스 스커트가 주는 부드러움과 여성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스니커즈를 추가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레이스 스커트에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봄날의 나들이에 적합한 스타일입니다. 블랙 레이스 스커트는 좀 더 시크한 느낌을 주며 레드 스니커즈와 매치하면 포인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3. 스커트 스니커즈 스타일링의 핵심 포인트. 3-1. 색상의 조화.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스타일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색상의 조화입니다. 화이트 스니커즈는 어떤 스커트와도 잘 어울리며 그 자체로 스타일링에 무난하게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나 색상이 단조롭거나 어두운 느낌을 주는 스커트에는 컬러풀한 스니커즈를 추가하면 더욱 생동감 있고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레드나 블루, 옐로우와 같은 선명한 색상의 스니커즈는 그 자체로 포인트를 주며 스타일링에 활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3-2. 액세서리의 활용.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액세서리와 함께 매치하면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큰 귀걸이나 컬러풀한 팔찌를 추가하면 스타일에 더욱 생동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방 역시 중요한 액세서리로 크로스백이나 백팩을 매치하면 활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으며 토트백은 좀 더 클래식하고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3-3. 상의의 선택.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할 때 상의는 스커트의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스웨트셔츠나 후드티는 편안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주며 블라우스나 니트는 좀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봄날에는 트렌치 코트나 가벼운 자켓을 추가하여 변덕스러운 날씨에 맞춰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4. 스커트 스니커즈 봄 패션의 완성. 봄철에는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패션을 추구하게 되며 스커트와 스니커즈는 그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 스타일은 기본적인 요소인 편안함과 여성스러움을 결합하면서 봄날의 기분 좋은 분위기를 한껏 살려줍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자유롭게 매치하여 자신만의 봄 패션을 연출해보세요. 스커트 스니커즈는 그 자체로 봄 패션의 핵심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으며 매일 입을 수 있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5. 스커트 스니커즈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단순히 봄철에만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이 스타일은 사실 계절을 불문하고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패션 아이템으로 매일매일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을 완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막론하고 스니커즈는 편안한 착용감과 동시에 멋을 더해주는 아이템이므로 스커트를 입을 때마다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5-1. 봄과 여름 가벼운 스타일로. 봄과 여름에는 특히 가벼운 느낌의 스커트와 스니커즈 조합이 인기를 끌게 됩니다. 여름철에는 시원한 면 소재나 린넨 스커트를 선택하면 통기성이 좋아 활동하기 좋고 이를 스니커즈와 매치하면 더할 나위 없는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예를 들어 플로럴 패턴의 미니 스커트에 하얀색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여름의 상큼한 기운을 한껏 담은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5-2. 가을과 겨울 따뜻함을 더한 스타일링. 가을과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한 소재의 스커트와 스니커즈 조합이 적합합니다. 가을에는 니트 스커트나 울 소재의 롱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한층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롱코트나 패딩과 함께 매치하면 추운 날씨에도 활동성을 잃지 않으면서 따뜻하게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스니커즈 대신 퍼 소재나 안감이 있는 두꺼운 스니커즈로 좀 더 보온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6. 다양한 디자인의 스니커즈 활용법. 스니커즈는 기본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을 활용하여 더욱 개성있고 세련된 룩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흰색 스니커즈부터 메탈릭이나 레더 소재의 스니커즈까지 여러가지 디자인의 스니커즈를 활용하여 스커트와 다양한 스타일을 매치할 수 있습니다. 6-1. 클래식 화이트 스니커즈. 화이트 스니커즈는 어떤 스타일의 스커트와도 잘 어울립니다. 스커트의 색상이나 패턴에 구애받지 않고 전체적인 스타일의 통일감을 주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흰색 스니커즈는 특히 플로럴 스커트나 A라인 스커트와 매치하면 봄날의 청량한 분위기와 잘 어울려 완벽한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6-2. 컬러풀 스니커즈. 컬러풀한 스니커즈는 보다 개성 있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등 다양한 색상의 스니커즈를 선택해 스타일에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정색 스커트나 화이트 스커트와 매치하면 스니커즈가 전체 룩에서 돋보이는 포인트가 되며 독특하면서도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6-3. 하이탑 스니커즈. 하이탑 스니커즈는 스커트와 매치할 때 강렬하고 유니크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미니 스커트나 청치마와 매치하면 자유롭고 역동적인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스웨트셔츠와 함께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이탑 스니커즈는 발목까지 감싸주는 디자인 덕분에 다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어 더욱 슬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7. 스커트 스니커즈. 상황에 맞는 룩 완성하기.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스타일링은 상황에 맞게 변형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캐주얼하면서도 다양한 분위기를 자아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어울리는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7-1. 직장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 정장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격식을 갖추면서도 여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스니커즈는 너무 화려하지 않은 단색의 깔끔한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 정장 스커트와 흰색 스니커즈를 매치하고 간단한 액세서리를 더하면 직장에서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됩니다. 7-2. 일상적인 외출. 데일리 룩으로 스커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할 때는 색상과 디자인에 구애받지 않고 편안하고 자유로운 스타일을 추구하면 됩니다. 청치마와 티셔츠 또는 후드티와 함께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편안하면서도 패셔너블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스타일은 친구와의 만남이나 가벼운 외출에 적합합니다. 7-3. 특별한 날. 특별한 날에는 조금 더 화려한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탈릭이나 펄이 들어간 스커트와 디자인이 독특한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눈에 띄는 독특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특히 파티나 특별한 모임에 적합하며 개성 있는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8. 마치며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완벽한 조합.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하는 완벽한 봄철 패션 아이템입니다. 이 두 아이템을 적절하게 조화시키면 누구나 쉽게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니커즈의 다양성과 스커트의 다양한 디자인을 조합함으로써 자신의 개성을 한껏 드러내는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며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스커트와 스니커즈의 조합은 봄뿐만 아니라 모든 계절에 유용한 스타일로 그 자체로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